오늘은 가을 음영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 제품은 5가지의 섀도우 색상과 2가지의 치크 제품으로 구성된 팔레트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 제품을 사용을 해서요. 눈두덩이의 유분감을 정돈하고 결을 만들어 볼게요. 언더에도요, 충분하게 베이스를 발라주셔야지요. 번지는 현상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로는 이 팔레트에 있는 lid 제품이에요. 넉넉히 쌍꺼풀 라인에 얹어서요. 음영 효과를 주겠습니다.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 그라데이션 부분인데 여기 팔레트에 내장되어 있는 펄 제품을 손에 찍은 후에 눈두덩이에 얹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양쪽으로 그라데이션을 합니다. 여성분들 아침마다 눈 부어 보이셔서 싫으셨죠? 그런 부분에 들어가 보이는 효과도 덤으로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눈 앞머리를 표현할 건데 오렌지 계열이나 골드 컬러를 믹스하셔서 사용하시면요. 좀 더 자연스럽게 아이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얇은 브러쉬에 물을 적신 후에 섀도우를 바릅니다. 그러면 일반 라이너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팔레트 하나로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지 않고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광대에 제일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. 살살살살 옆으로 표현을 합니다. 매트 타입을 정말 소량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가을 음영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레드 립을 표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 립 라이너 제품을 사용을 해서 아웃라인을 깔끔하게 정돈을 합니다. 저희 매트 립스틱을 사용해서 안쪽을 채워보도록 할게요. 매트 립스틱의 경우는 립 안쪽에서는 굉장히 촉촉하게 유지시켜줘서 각질이 부각되지 않고 깨끗하게 매트 립을 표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